네.
요즘에는 댄스를 전문적으로 트레이닝하는 학원도 굉장히 많아졌고 대학에서도 실용무용과도 굉장히 인기가 많죠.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과를 실용무용과에 나오거나 하지 않았어요. 저는 완전 다른 과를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춤을 항상 춰왔었고 거의 초등학교 때부터 거의 한 이십 년 이상을 춤을 춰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런 사람도 댄서이죠.
음. 네. 음. 음.
어, 저도 댄서이고 댄서는 굉장히 될 수 있는 루트가 많은 건데 공통적으로 제가 느끼는 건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는 거.
네. 아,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근본에 충실해야 된다. 왜냐면
파, 파운데이션.
그쵸. 파운데이션에 되게 충실해야 된다는 거고 기본기. 그러니까 춤에 있어서는 그 기본기를 잘 가지고 가면 거기서 파생될 수 있는 다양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는데 기본기를 사실 소홀히 한다고 하면 처음부터 결국에는 돌아오게 <laughs> 되어 있죠.
음. 음. 네, 다시 기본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다시 돌아와야 돼요.
네.
그쵸. 모든 근데 춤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네, 그렇죠.
저 기본기 필요한 기본기는 확실하게 배우시거나 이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음악에 대한 관심, 그러니까 춤과 음악에 대한 관심을 항상 갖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다양한 예, 자료를 찾아 찾아보시고 관심 있는 뭐 아티스트가 있다면 그 아티스트의 영상이나 음악을 찾아보시고 뭐 거기에 영감을 얻으신다면 춤도 창작을 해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 자기 역량을 쌓아가는 걸 두려워하시거나 게을리 하시지만 않는다면 그게 바로 댄서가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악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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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에는 어, 영상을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게 많아요.
음.
어, 예전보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자기의 어떤 뭐 창작물, 작업물이나 아니면 뭐 freestyling이나 아니면 컨셉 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로 꾸준하게 계속 어, 내 자신을 보여주고 노출시키고 그러면은 자기 자신이 어떤 브랜딩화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방식으로도 어, 댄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진짜 좋은 건 그 예전에는 어떤 좋은 영상, 댄스 영상 자료를 구하기가 좀 힘들었잖아요.
네. 음. 네. 아, 예전엔 정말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죠. 근데 요즘에는 너튜브가 발달을 했기 때문에 원하시는 영상을 웬만하면 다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 좋은 안무 같은 게 있으면 카피 연습도 많이 해요.
어, 많이 있죠. 어.
많이 따라해보고 그러니까 직접 저희가 미국에 가서 안무를 배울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그죠?
네. 그쵸.
그래서 정말 좋아하는 안무나 안무가 춤이 있다면 그거를 직접 카피도 많이 해보시고 카피를 많이 해보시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음,
그쵸. 카피에서 얻어지는 게 많죠. 느끼는 것도 많고.
그렇죠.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당장 만약에 케이팝 댄스 좋아하신다고 하면 좋아하는 케이팝 댄스를 많이 따라 해보고 실제로도 자기도 한번 찍어보고 자기 영상을 찍어보고 한번 보면서 개선해야 될 부분을 한번 생각해보고 이제 계속 좀 그런 방면으로 노력을 해보시기도 하고 만약에 정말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레슨을 받아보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찾아보시면서 계속 공부를 좀 게을리하지 않으신다면 좋은 댄서가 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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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은 학교나 학원 이런 트레이닝 센터가 되게 많이 좋은 곳들이 많아서 그런 곳들로 가셔서 좋은 선생님들 그리고 좋은 동료들, 좋은 선후배 이런 거 이런 관계도 쌓으시고 팀도 만들어서 활동도 해보시고 그러면서 계속 계속 나가시는 거죠. 많은 분들과 교류도 하고, 네, 오픈 마인드 마음을 열고 다가와 주길 바라지 말고 다가가세요.
어. 아, 그거 되게 좋은 말이네요.
네네. 본인이 다가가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가서 물어보고 뭐 배우고 싶으면 가서 레슨 듣고 네 하세요. 항상 자기 발, 발전을 멈추면 안 됩니다. 저희도 저희도 춤 오래 췄고 뭐 이쪽 분야에서 그래도 나름 오래 활동을 저희 또 영역 안에서 해왔는데 저희도 부족한 게 있으면 레슨을 막 듣고 그 다음에 가서 같이 연습하고 교류하고 이런 거를 멈추지 않고 계속 하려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파트 삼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네, 파트 일, 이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잘 하시리라 믿고 파트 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어, 앞뒤로 몸이 아, 갈까 말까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으로 어, 앞, 뒤, 자, 요런 느낌을 가주시다가 자, 앞, 뒤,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오, 육, 칠, 팔, 앞, 뒤, 하나, 둘, 셋. 마지막엔 그죠? 마지막에는 오른팔 왼다리를 들어주시는 거죠. 자, 앞으로 갈까 말까 가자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갑니다. 다시 오, 육, 칠, 팔, 앞으로 갈까 말까 가자. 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온 상태에서 Down, up, down, up. 그리고 팔을 돌리시면서 다리 모아주시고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연결 동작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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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 그러면 맨 처음 동작부터 down, up, down, up 이 동작까지 한번 쫙 이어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준비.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and 넷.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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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기기 전까지요. 여기서 땡기기 전까지 끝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팔부터 해볼게요. 팔부터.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 팔은 그냥 땡기고, 땡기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자, 한 번, 한 번, 두 번. 다시 한번 시작. 원, 투, 쓰리, and 포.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팔을 이제 당기시면서 상체는 가볍게 웨이브를 타주시면 됩니다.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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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네. 자, 팔이랑 합쳐서 오, 육, 칠, 팔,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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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다리. 다리는 정말 쉬워요. 오른쪽 땡기실 때 오른 다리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왼쪽 땡기실 때 왼 다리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땡기고 땡길 때 두 번 땡기죠? 그럼 두 번 들어주시면 돼요. 다리, 팔 땡길 때 다리 그냥 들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다리랑 같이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러면은 두 번 땡겼죠. 두 번. 두 번 땡긴 상태에서 팔이 두 번 땡기고 오른팔은 돌아가면서 주먹 쥐시면서 손바닥이 앞으로 보이게, 그 다음에 왼손은 내 옷자락 잡으시거나 아니면 주머니 위쪽을 살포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웨이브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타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그냥 다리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그냥 가볍게 팔자, 팔자를 그냥 가볍게 해주신 다음에 다리를 살짝 굽혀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이 상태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네, 다리 이 상태 유지하고 시작.
네.
오, 육, 칠, 팔, 자, 그러면 아까 이 땡기는 동작부터 팔 들고 웨이브 하는 동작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동작은 여러분 어, 스텝이 좀 많이 나오는데 어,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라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팔을 이제 내려, 내려놓으시고요. 어, 내려놓으시고 이제 스텝부터 해볼게요. 스텝부터. 처음에 어, 요 대각선, 대각선으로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고 왼다리가 뒤로 또 빠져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응? 자, 이게 뛰면서 하시면 돼요. 뛰면서. 탁. 그 다음에 오른발은 뒤꿈치, 왼발은 앞꿈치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허리를 틀어! 틀어! 그렇지, 틀어! 어, 그 상태에서 똑같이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해서 점프! 오케이, 점프했죠? 그 다음에 얘도 뒤꿈치, 얘는 앞꿈치. 자, 그래서 여기서 <laughs> 왼쪽으로 허리를 탁 틀어! 샥! 트위스트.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laughs> 자, 이제 두 동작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and two and. 자, 원 and two and. 네, 왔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허리를 트위스트, 오른쪽으로 허리를 틀면서 한번 짚고, 짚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오른쪽 다리를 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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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요. 그렇죠. 이때 골반이 돌아가죠. 골반이 돌아가면서 어, 그냥 이렇게 차면 안 되고 이렇게 골반이 돌아가야 돼. 자, 오케이. 자, 자, 이 상태에서 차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가 그대로 다시 뒤로 들어와요. 그 다음에 왼다리 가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 또 트위스트, 골반 왼쪽으로 딴, 딴, 딴. 예, 골반이 이렇게 또 틀어지는 게 포인트예요. 왼쪽으로 딴, 딴, 딴. 오케이. 네. 자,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여섯 박자 왔죠? 육. 그 다음에 And. 네, 이 상태에서 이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그대로 왼다리가 빠지는 거예요. 음, 대각, 이렇게 대각선으로 오른발이, 오른발이 열리면서, 열리면서 얘가 오른발, 왼발이 오른발 뒤로 갑니다. 왼발이 오른발 뒤로, 오른발이 열리면서. 오케이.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오른발을 그냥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짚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이, 몸이 다운되면서 다리를 싹 모아주세요. 어, 천천히 앞에 거부터 다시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어, 여러분 이거는 전체적인 흐름이 중요해요. 이 스텝의 흐름이. 이게 따로따로 하시는 것보다 쫙 연결돼서 흐름 타고 가는 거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자, 이제 여기다가 팔을 한번 해볼까요?
네.
여러분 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처음에 one 할 때 팔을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둥그렇게, 음, 둥그렇게 잡아주시고 팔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잡으신 다음에 처음에 쏙 들어주시면 돼요. 그죠? 몸이 반대로 슉 돌아가듯이 상체 하체 이렇게.
여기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번 더 바꿔, 다리 바꿔주고 슉 틀어주면 돼요. 팔은 이게 답니다, 여러분. 쉽죠? <laughs> 어, 네.
예.
이거 두 번만 해주시고요. 나머지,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팔이 내려오면서 다리가 가는 쪽으로 그냥 팔은 그냥 자연스럽게, 예, 팔은 그냥 다리가 움직일 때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냅두면 돼요.
프리스타일?
그냥 냅두세요. 예, 그냥 처음에 요것만 하시면 돼요. 요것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조금 더 빠르게 팔까지 좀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예.
오케이, 준비. 오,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자, 다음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팔부터 해볼게요. 팔은 굉장히 쉽습니다. 어, 다리 일단 풀어주시고, 어, 팔 해볼게요. 팔은 그냥 대각선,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팔꿈치, 이 팔꿈치로 팔 이렇게 잡아주시고 대각선을 치고, 또 반대쪽 대각선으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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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요거, 요게 다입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의 팔 동작은 하나, 둘, 요게 끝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스텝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열려요. 다시 또, 아, 오늘 무, 엄청 열고 닫죠. 네, 자, 열려요. 왼쪽 다리 열리면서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가 왼쪽 다리 뒤로 갑니다. 열렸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가 대각선, 대각선으로 다리가 나가요. 동시에, 동시에 이, 이 왼다리는 탁 닫혀요. 탁 닫히는 느낌. 열리는 느낌이 아니라 닫히는 느낌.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시작. 딱! 그렇죠. 똑같이 오른쪽 다리 또 열려요. 열리면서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뒤로 가요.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반대로 대각선, 대각선으로 왼쪽 다리 나가요. 동시에 오른쪽 다리 아 <laughs> 닫혀요. 이렇게. 어, 딱 안으로 닫히는 느낌. 이걸 한번 천천히 이제 이어서 해볼게요. 이어서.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준비. 오, 육, 스텝만 원 and two and. 오케이. 다시 한번 오, 육, 칠, 팔, 원 and two and. 오케이. 자, 여기다 팔까지 섞어서 이 두 동작 좀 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원 and two and. 자, 그럼 다음 동작. 자, 일단은요, 동작을 또 푸세요. 네. 푸시고 스텝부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스텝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crab step이라고, crab.
꽃게?
그렇죠. Crab 맞죠? 영어로 crab이 꽃게 맞죠?
그래.
Crab.
네.
이 꽃게처럼 어, 약간 개다리 느낌의 스텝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런 스텝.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스텝, 그 스텝 많이 보셨죠? 여러 가지 춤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어, 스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스텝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 저희는 힙합이잖아요. 약간 힙합 느낌. 그래서 굉장히 크게 크게 한번 해볼 겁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온 몸을 다 활용해서 크게 크게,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bounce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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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팔을 올려주시면 돼요. 오른팔 올리고 왼팔 올리고 오른팔 올리고, 그렇죠? 오른팔, 왼팔, 쿵, 자, 쿵, 자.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맨 처음에 했던 거 있죠? 이 스텝, 이 스텝이랑 지금 crab step 한 것까지 이어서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은 뭐죠?
자리를 바꿉니다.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자, 여러분, 어, 마지막에 자리를 바꿔주시는 건데, 그 두 명, 두 분이서, 두 분이서 하실 경우에는 자리를 바꿔주시고요. 만약에 혼자서 하신다 그러면 그냥 앞으로 갔다 뒤로 한번 오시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왼발 오른발 그냥 자기의 편한 대로, 네, 본인이, 본인이 편한 대로 앞으로 두 박자 나갔다가 뒤로 두 박자 들어오시면 돼요. 어, 왜냐하면 그 동작이, 다음 동작이 우리가 앞으로 딱 치고 나가는 동작이라 무조건 일단은 오셔야 됩니다. 나, 계속 나가시면 안 돼요. 다시 오, 육, 칠, 팔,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취침 시간을 뒤도 mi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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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wall. 내 모습이 어때? 눈이 푹 패이고 몰골은 초췌해도 I don't care at all. 내 청춘은 fourteen karat gold. 단지 조금 더 어리단 건 억울하긴 해도 잠재 가치가 커. So I gotta live my life young, die later, die later. 이 밤이 와도 이 밤이 가도.
취침 시간을 뒤도 mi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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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wall. 내 모습이 어때? 눈이 푹 패이고 몰골은 초췌해도 I don't care at all. 내 청춘은 fourteen karat gold. 단지 조금 더 어리단 건 억울하긴 해도 잠재 가치가 커. So I gotta live my life young, die later, die later. 이 밤이 와도 이 밤이 가도 취침 시간을 뒤도 mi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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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wall. 내 모습이 어때? 눈이 푹 패이고 몰골은 초췌해도 I don't care at all. 내 청춘은 fourteen karat gold. 단지 조금 더 어리단 건 억울하긴 해도 잠재 가치가 커. So I gotta live my life young, die later, die later. 이 밤이 와도 이 밤이 가도.